나중에 통화 한번 해서 나와라. 그렇게 해야 되지 않나. 응? 그러면 얘도 아유 그냥 뭐 그래 그러면서 좀 하겠지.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
야, 뭐냐 인간아. 아이씨, 눈부셔. 아이씨. 아이, 그만 찍어 인간아.
아, 이거는 그 동영 동영상은 동영상은 그렇게 저기 뭐 후라시가 나오는가 보다.
아이씨. 아?
저거를 하면서
눈도 아니 되게 화내네 불도.
어, 어우 눈 눈 눈 모르겠네.
이거, 이거 사진 캡처 할 테니까 폼 잡어.
음,
이거 도, 이거 별거 다 돼. 내가 기술이 많아. 여기서 이 사진 그냥 내가 그냥 원하는 걸로 딱 내가 잡으면 캡처하면 잘 나와.
음, 음. 웃으면서 예쁘지 않나?
어, 아우. 배, 저 배우 같아, 배우.
배우 같지?
어, 배우, 배우.
<laughs>
배우가 아니라 배우.
나는 아니지.
왜, 저도, 나도, 나도 한 컷, 착.
형님 찍는 거를 안 보여?
어, 봐봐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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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안 보여?
잘 나와, 지금 배경?
어, 잠깐만. 아, 이렇게 쳐야지 잘 나오지.
응, 자.
어, 예.
오, baby.
음.
Good.
어, 어우, <laughs> 더, 더 죽이는데?
Very good.
<laughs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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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, 근데 눈이 엄청 부시다. 이?
음, 음, 후라시가 자동으로, 자동으로 저거 되나 본데.
어, 아니, 왜냐면 이게 어두워서 지금 이거를 훤하게, 훤하게 보여주는 거예요. 그렇지. 술 마시는 폼도.
아씨, 그, 야, 그.
여기, 여기, 여기서 카,